아, 힘들다. 원이 진짜 개 힘든 거니. <laughs> 원이 지금 개헬이셔.
아싸, 나는 쉬운 거다. 졸업하지 말라고?
너 누군데 하고 뚫려.
아, 약간 그거 같다. 따라라란. 졸업하지 말라고? 너 누군데? 이러면 사람들이 "헉, 이 오리는 뭐야?" 이러고.
아, 있어요.
이 오리는 뭐야?
우리가 졸업 만드는 것 같아.
내 말이.
미드상
우리가 졸업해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
네, 내가 봤을 때 맛있는 걸 학교 들고 오는 것 같아.
그 다이어트 중이라서
<laughs> 언니가 들고 온 거 맛있었어.
그거 맛있어. 근데 이제 그냥 먹으면은 텁텁해.
얼레벌레 일상을 찍자면 어제 먹고 두 개 남았던 파파존스 브라우니를 다 먹었고요. 이건 제가 내려 먹은 커피입니다. 드립커피. 드립커피 내리는 거 찍을 거야. 지금 유튜브는 퀸 가비님 걸 보고 있어요. 깔깔깔. 이 옷은 제 홈웨어입니다. 홈웨어. 이제 어쩔 수 없이 홈웨어. 저는 조련을 축하하기 위해 밥을 사러 온 거고요. <laughs> 술까지 야무지게 조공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런 동생이 또 없죠. 하하하.
마시자 근데.
그러니까.
거품이 다 사라졌어.
마시자. 맛있다. 근데 나 조금 많이 짧아서. 오늘 첫 게시. 첫 게시까지는 아니지만 어쨌든. 화염지죠?
아, 냄새.
그러니까 아니 이거 냄새 왜 이렇게 좋아? 진짜 맛있겠다. 어, 진짜?
진짜 맛있어.
칼을 기다리느라. 그냥 정말 맛있겠디요.
왜 저래?
입술을 봐. 인 학살자들. 웅씨, 웅씨, 웅씨. 웅씨, 웅씨. 커피 내릴까? 핫초코 먹을까? Dreaming of a white. 정말 맛있다. 딸기잼이 더 맛있는 것 같기도 하고. 얘는 바질. 아닌가? 바질은 더 맛있네. 마셔줘야지. 간차가 미쳤다. 오늘의 문제점. 냥. 영화를 다 보고 나왔는데 갑자기 눈이 곤란해. 누나 오지 마. 대박. 진짜 크다. 헐. 쩐다.
냐냐냐냐냐. 하지만 엘베를 또 갈아타야 한다는 사실. 오늘은 귀여운 기호 신발을 안 보이네. 헐.
야, 이거 누구야, 근데?
뭐.
리스트. 아, 리스트 씨.
<laughs> 지옥 벌레 또박또박.
면봉에 묻혀가지고 둘둘둘둘. 뭐. 내일 리허설 그 홀에서 들어봐야지. 나 해금 때문에.
근데 그럼 그거야? 연주자 대기실은 3층에 방 하나씩 주는 거야? 아. 헐. 아. 아. 아이, 조련을 안 해봐서 모르겠네. <laughs> 우와.
직접 만든 꽃감이에요. 저희 엄마가요.
우와. 너가 만든 줄?
전 한 거 없어.
안 들어왔어, 우리 셋이. 아, 누가 보니까. 그니까 저 건너편 미대인데 건너편 가보자. 여기는 음대라 아직 퀄리티가 약간 <laughs> 아직 음대 퀄리티야. 자, 작품을 한번. 오, 이거 뭐야? 라이언인가? 얘 약간 잘 만들었는데? 고양인가? 고양이 같은데? 어디다 놔줄지 물어보시길래 바로 같이 주시는 줄.
멈칫한 상황.
이 정도의 비주얼. 구독자 15명 상승.
실시간으로 오르는
치즈밥. 이거 라이브를 틀어줘야 되는데, 아.
나 라방 켰어야 됐네.
내 마음이네. 지금 15명. 25명. 올라오는 중.
됐다. 한입 떠봐라.
맛있게 드세요. 오이, 오이. 킥.
키키요.
킥, 킥, 킥.
껄껄껄.
잘 키우시길. 야호. 내 돈 내산은 아니지만. 야호. 그니까. 내 거 같다. 이거 들고 앞에 사진 찍어야겠다. 아, 감사합니다. 외모 체크 한번 해주고. Good good. 아. 이렇게 놔두면 볼 수 있지 않을까?
봐주세요.
교수님의 축하의 글. 언제 찍으신 거지?
잘 나오셨네.
그니까요.
예, 다음은 너야. <laughs> 다음은 우리야. 예. 예, 끝났다.
아, 눈 시려. 눈까지 시려.
너무 맵다. 예. 답례품을 받았습니다.
내가 직접 썼어. 이거 내 마음이야.
아니, 그니까. 내 말이.
편히 찍어줄게. 매일 매일 바쁘니까 오늘 찍어줄게.
내 개바쁜 이유. 행사 가야 돼. 조련이라는. 아, 씨, 머리가 계속 찔려. 마음에 드는구만. 예. 예.
그걸로 쓸 수 있으면은
3분 이내면 가능할 듯?
다다음 주 월요일까지.
여기에 닿으면 이렇게 1초만 하고 있으면 팔이 타들어갈 것 같아요. 이거는 나를 죽이겠다는 거지. 이제 이 일에 조련을 참석하려고 가는 중이 너무 힘들다. 대충 모시는 중.
대충 모셔? 감히?
정성껏 모시는 중. 깔깔깔. 이대로 영준이까지 얌전히. 영준이 걸어놓자.
아니 그러고 까먹어.
착하게 살자. 헐, 뭐야? 쓰레기 줍기. 얼마나 압도적인지 보겠어.
아니, 핫팩이랑 원에서 같이 나와.
미친 거 아니야? 그냥 그거 만들어 먹어. 그냥 뭉쳐서.
똥 만들어.
냐냐냐.
진짜 잘 먹겠다. 라면 전에 김밥 다 먹겠다. 좀 시력 오늘이 기분 좋은 이유. 왜냐면 마지막 날이기 때문이지. 무신사. 최씨를 기다리는 중. 기다림. 시작. 왜냐면 시작. 아, 맛있겠다. 띠리리리리. 어? 아, 선데이 되는구나. 들어가 볼까요? 어머. 우와. 아, 안경 때문에 흐리.
남색이 나. 얼굴 색깔이.
아니요. 얼굴색 이게 나아. 응. 이게 좀 더 밝아 보여.